안녕하세요. 저는 프라이머 26기 배치팀 럭키밀을 운영하고 있는 모난돌 컴퍼니의 대표 김현호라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 저희 집은 아버지께서 사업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아버지처럼 멋진 사업가가 되어야겠다라는 마음을 품고 살아왔고요. 그러다 보니 대학교 시절에 학업과는 별개로 창업과 관련된 활동들을 하면서 제가 만든 비즈니스로 어떤 사람들에게 임팩트를 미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제 삶의 본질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창업을 시작하게 됐고요. 대학교 때는 창업 동아리 활동을 되게 많이 했고요. 비즈니스 솔루션으로 사회적 임팩트를 내는 것에 관심이 많았어요. 사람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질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가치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실 굉장히 테크적인 기반의 팀이 아니에요. 저희가 가진 무기가 영업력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영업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굉장히 좀 많이 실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 영업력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플랫폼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플랫폼은 닭달걀 문제 중에 닭을 굉장히 잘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닭을 잡는 데 있어서 그 포인트를 저희가 영업력이라는 강점과 함께 잘 잡아나갔고, 그러나 product market fit을 찾는 것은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닭을 잡으면 달걀의 문제를 풀지 못했고, 달걀의 문제를 풀어도 닭의 문제를 풀지 못하는 상황들이 3년 정도는 계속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자잘자잘하게 한 20개에서 25개 정도의 어떤 아이템들을 계속 검증을 해왔는데, 그 검증의 단계가 너무 짧았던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짧은 주기로 1년 아니면 2년 안에 이 아이템으로 exit까지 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태초부터 다른 아이템들을 찾고자 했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내에 적은 데이터만 보고 얘는 될 놈이야, 얘는 안 될 놈이야 라고 판단을 하면서 쉽게 드랍했던 것이 많은 실패로 이뤄졌던 가장 본질적인 이유가 아닐까라고 지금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럭키밀을 시도해보자 라고 했던 때에는 저와 제 공동 창업자가 너무나도 지쳐 있었던 시기입니다. 사실 3년 동안 정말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다 보니 마지막 샷으로 날릴 아이템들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해서 이제 시작을 했던 게 럭키밀의 시작인 것 같고요. 럭키밀을 찾는 그 과정에 있어서의 기준은 저희가 3년 동안 플랫폼 서비스를 해오다 보니 우리가 가진 강점은 영업력이야. 이 영업력을 발휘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한번 해보자 라고 했던 게 첫 번째 기준이었고요. 두 번째는 day one 매출이었어요. 자생 가능한 구조의 스타트업과 회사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포커스 해왔고, 그러다 보니 day one에 매출이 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춘 아이템을 하자라고 해서 이 두 가지 기준을 갖고 해외에 성공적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스타트업들을 스터디를 하기 시작합니다. 몇 가지 스타트업들이 나왔지만 저희의 이 두 가지 기준에 가장 만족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 해외 투구투고라는 서비스였고요. 그 투구투고라는 서비스를 한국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라고 해서 버블이라는 no-code tool로 간단하게 MVP를 만들어서 공릉이라는 지역에서 먼저 런칭을 하게 됩니다. 공릉 주변에 이제 저의 모교인 서울과기대 학생들에게 에브리타임에 뿌려봤는데 데이터들이 너무 좋았고, 공릉에서 지역 밀도가 높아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 하나 두 개의 동네들에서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 여기까지 좀 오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당일날 재고가 남으면 사장님들께서는 이 재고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큰 비용을 쓰고 계시거든요. 그 재고를 처리하기 위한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장님께서 입점을 하실 때 랜덤 박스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소비자들은 저희 앱 내에서 사장님들께서 준비해 놓으신 럭키백이라는 상품을 정가의 50% 할인된 금액으로 24시간 내내 저희 플랫폼 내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 랜덤 박스에는 당일날 남은 어떤 베이커리라던가 랜덤으로 구성이 된 요리들이 담겨 있습니다. 사장님들께서 직접 설정해 두신 픽업 시간에 맞춰서 손님분들이 사장님들의 가게에 가서 픽업을 해오는 서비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한테 처음 아무것도 없을 때 갔을 때는 이거 저희 서비스에서 팔면 남는 거 다 돈으로 받으실 수 있다 라고 우선 설명을 했고, 그런 게 한두 달 정도 계속 이어져 오다 보니 사장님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돌아서 이거 쓰면은 뭔가 추가 수익도 얻을 수 있고 우리 가게가 홍보가 될 수 있대 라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 그 이후에는 저희가 이제 저희한테 입점하시면 이 동네에 있는 동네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유명해질 거예요 라는 멘트도 쓰고요. 이거 남을 바에는 저희의 서비스에 입점을 해서 사람들한테 광고도 하고 추가 수익으로도 전환을 시키시는 게 어떠냐라고 얘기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기존의 마감 할인 서비스들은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았거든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시도를 했다가 다시 실패를 하는 과정을 겪었었는데, 저희는 그 회사들과의 차별점이 높은 고정 할인율이라고 생각을 해요. 50%라는 높은 할인율을 가지고서도 사장님들을 입점시켰던 게 저희의 해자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브랜딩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마감 할인이라고 해도 많은 소비자분들이 아무리 싸도 자신이 떨이라는 가치가 붙은 제품을 취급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는 거에 대해서는 거부감이 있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는 그러한 부분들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선물과 행운이라는 키워드 두 개로 현재 브랜딩을 강화하고 있고, 이 브랜딩을 강화하다 보니 감도 높은 베이커리들도 저희 럭키밀에 지금 입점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감도 높은 베이커리들로 인해서 다시 브랜딩이 강화가 돼서 소비자분들은 내가 이 어플을 쓰는 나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어떤 떨이를 취급하는 어떤 소비자가 아닌 내가 진짜 감도 높은 베이커리에서 행운이 가득한 선물을 받는 소비자라는 자신의 모습을 그리는 것에 조금 성공적으로 플라이휠이 좀 돌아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프라이머라는 accelerator는 사실 권동윤 대표님의 유명한 책을 읽고 알게 되었고요. 지난 실패한 기간 동안도 저기에서 도움을 받으면 어떤 사업을 해도 성공적으로 우리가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창업 생활을 계속했고요. 럭키밀이 조금은 이제 데이터가 나온 뒤에 여기저기서 이제 투자 제의도 많이 받고 했지만 그 중에서도 프라이머를 선택하게 된 건 오로지 권동윤 대표님과 프라이머의 파트너님들에 대한 존재 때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프라이머 작성할 때에는 아, 이건 진짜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너무나도 열망하고 있던 accelerator이기 때문에 저 배치팀 중에 하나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고요. 되고 나서는 사실 <laughs> 그들 중에 하나가 됐다라는 게 저희한테는 너무나도 벅찬 감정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이후에 배치팀이 되고 나서 가장 처음 받았던 조언은 지역 밀도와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저희 서비스가 아무래도 픽업해야 하는 서비스이다 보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얼마나 많은 선택지가 있느냐에 따라서 소비자들의 retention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서비스이거든요. 당근의 초기 멤버셨던 노태준 파트너님께서 지역 밀도를 높이면서 사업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실제로 저희가 마포구라는 지역을 한정해서 가게를 계속해서 늘려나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매출도 올랐고요. 소비자 retention도 오르면서 성공적으로 마포구 내에서는 이거 모르면은 바보야 라고 할 정도의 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이 어쩌면은 굉장히 귀중한 조언이지 않았나 싶어요. 수평적인 확장이라고 하면 당연히 지역 확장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마포구, 광진구, 그리고 성동구를 중심으로 현재 지역 밀도를 높여나가고 있고요. 서울 전 지역에 저희가 만족할 수 있는 밀도로 확장을 하는 것을 저희는 올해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밀도로 전국적인 확장을 하는 것이 3년 내의 목표, 그리고 5년 내의 목표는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진출을 하는 것을 저희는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수평적인 확장이 지역 확장이라고 한다면 수직적인 확장에는 대형마트 재고관리 SaaS를 만들 계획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대형마트에서 아무리 마감 할인을 하지만 어떤 거를 마감 할인을 해야 될지, 어떤 것들이 이제 재고로 많이 남는지 등에 대한 데이터들을 현재 수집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이러한 부분들을 다 담아서 어떤 물건이 왔을 때 이건 재고로 처리해, 이건 럭키밀로 처리해, 이거는 버려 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SaaS를 저희가 추후에는 개발해서 또 하나의 비즈니스로 추가할 예정이 있습니다. 사실 저와 제 공동 창업자가 세상이 어쩌면 정해준 정석 같은 길에서 조금은 벗어난 모난돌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창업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모난돌이 세상을 바꾼다라는 신념 아래에서 현재 회사를 운영해 나가고 있고 모난돌 컴퍼니라는 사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어떤 마감할인 앱으로 싼 음식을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하려는 앱이 아닌, 굉장히 요즘 대한민국이 많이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런 와중에 저희 앱을 사용하는 도중에는 행운 가득한 선물 박스를 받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그러한 감정이 들게끔 저희가 앱을 성장시키고 있고요. 저희 서비스를 쓰는 사장님들과 소비자들이 행운 가득한 나날들을 저희 서비스를 통해 살게 된다면 저 또한 굉장히 행운 가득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